이 동영상은 일반적인 의학적 지식을 전달하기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개인의 특수한 상황에 대한 대답은 될 수 없으며 개별적 상황에 대한 상담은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닥터조홍근의 알기쉬운 당뇨,심장병 이야기입니다. 저는 연세조홍근내과 대표원장 내과 전문의 조홍근입니다. 나라가 안팎으로 혼란스러운데 여러분 잘 계시는지요? 코로나가 굉장히 지금 기세가 꺾이지 않고 계속 늘어나는데 이번 주가 굉장히 고비 같아요. 그래서 서울시 1000만 안 움직이기 운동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만이라도 좀 참고 아주 필요한 거 말고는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코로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에 대해서 가짜 뉴스도 있고 진짜 뉴스도 있고 해서 굉장히 병은 창궐하고 있고 해결책은 없고 또 두렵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짜 뉴스도 이제 많이 생기는데, 그 중에서 제가 환자분한테 들었던 가짜 뉴스는 스타틴, 고지혈증약. 고지혈증약을 먹는 사람들은 코로나에 취약해서 잘 걸리고 또 사망률도 높다 이런 얘기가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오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고혈압 환자나 당뇨 환자나 비만 환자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좀 더 잘 걸리고 사망률이 좀 높은 거는 사실인데, 이제 그게 또 와전이 돼가지고 고혈압약이 코로나를 더 중하게 한다, 위중하게 한다라든가, 심지어는 드디어 고지혈증약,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실제는 좋은 약인데 이렇게 너무나 많은 그 가짜 뉴스가 도는 스타틴이 그 코로나에 굉장히 잘 걸리게 하고 코로나 걸리게 되면 안 먹는 사람에 비해서 굉장히 나빠진다라는 또 가짜 뉴스가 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뉴스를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심하시라는 뜻인데, 한번 그 가짜 뉴스가 어떤 근거를 갖고 있고 또 진짜 어디까지의 사실에 근거한 우려인지 한번 좀 보도록 하죠. 예, 그 스타틴하고 감염, 비생물, 바이러스라든가 박테리아 감염은 과거에부터 여러 가지 이슈가 되어 왔어요. 이제 적은 규모의 연구지만 스타틴을 먹는 사람은 먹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박테리아라든가 바이러스 감염이 더 잘 된다더라, 폐렴이 더 잘 걸린다더라 하는 보고가 있었어요. 그러나 잘된 연구일수록, 대규모 연구일수록, 최근의 연구일수록 어떻게 나오냐면은 스타틴을 복용한 사람은 복용하지 않던 사람보다 감염에 덜 걸리고 심한 감염 때 패혈증이라든가 급성호흡부전증후군 ARDS라고 그러죠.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 가지고 죽는 건데, 이제 코로나 19에 결과로 호흡부전으로 죽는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이제 ARDS거든요. 이제 덜 걸린다는 보고도 많아요. 그래서 과거의 연구로 볼 때는 스타틴이 감염을 더 증가시킨다라는 연구 조금 있고, 아니다, 스타틴이 감염을 좀 더 막고 감염이 됐을 때 좀 더 중증으로 진행하는 progress를 좀 더 경감시켜 준다라는 보고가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런 백그라운드 하에서 최근의 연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스타틴하고 코로나 19은 스타틴이 해롭다는 의견과 스타틴이 도움이 된다는 의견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어요. 스타틴이 해롭다는 의견은 그 스타틴을 쓰게 되면은 이제 혈중 콜레스테롤이 줄어드니까 세포의 콜레스테롤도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세포가 콜레스테롤을 좀 더 막 더 쪽쪽 빨아당기면서 세포막에 콜레스테롤이 많은 부분이 존재하고 그 부분 때문에 코로나가 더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고요. 또 스타틴이 체내 염증 반응을 더 악화시켜서 호흡부전이나 패혈증을 유발한다라는 그런 의견도 있어요. 반면에 거의 비슷한 사이트를 갖고 얘기하는 건데 스타틴이 도움이 된다는 의견은 염증 반응의 중추가 되는 이제 MYD88이라는 그런 물질이 있는데 그 물질을 안정화시키는 게 이제 스타틴이 이제 그거를 안정화시키기 때문에 훨씬 더 염증이 발현 안 돼서 좋다. 그 다음에 제가 언젠가 설명드렸듯이 그 ACE2라는 거를 증가시켜서 코로나의 세포 내 유입을 막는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세포 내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포 내 증식과 전파를 억제한다. 그 다음에 염증 방지 작용이 있기 때문에 동맥 안에 있는 콜레스테롤 plaque가 깨져서 혈전을 억제하는 걸 방지한다. 뭐 여러 가지 좋은 효과가 있다 해서 스타틴이 도움이 된다는 의견도 많아요. 그렇다면 이제 이러한 것은 어디까지나 과거의 경험과 과거의 실험 결과를 보고 추론을 하는 거잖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진짜 코로나 19 때 이런 임상 결과나 아니면 실험 결과가 있냐는 거죠. 그래서 실험 결과가 또 나온단 말이에요. 한번 봅시다. 자, 이거는 우리는 몸에 미생물이 들어오면은요, 우리 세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세포의 혈당 metabolism, 그러니까 포도당 대사하고 지질 대사를 훔쳐와요. 이걸 이제 kidnap이라고 그러거든요. Kidnap, 인질로 잡아버려, 유괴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가 생존하고 지가 증식하는데 지가 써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로로 잡힌 거예요. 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세포 내로 침투하게 되면은 우리 세포 자체에 포도당을 써가지고 에너지를 써서 우리 생존하는 메커니즘, 그 다음에 그 콜레스테롤 만드는 메커니즘, 지방산을 만드는 메커니즘을 얘가 점령을 해가지고 이 기작, 이런 에너지와 물질을 만드는 그런 여러 가지 공장들을 이 바이러스가 접수해서 지가 증식하고 지가 또 이렇게 퍼져나가는 데 쓴단 말이죠. 그게 이제 특징적인 바이러스의 모습인데, 코로나 19 이제 RNA 바이러스인데 이제 RNA 바이러스는 이제 특히나 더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나중에 지문에다가 남겨놓을 텐데, 2020년 최근에 나왔어요. 4월인가 International Journal of the Molecular Sciences에 나오고 공짜거든요. 연구자들은 좀 읽어보세요. 그 의사, 그다음에 뭐 lipid 하는 의사, 그다음에 연구자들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스파이크가 있죠. 스파이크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특징적인 거죠. 이 스파이크가 여기 receptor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로 또르르 굴러서 딱 잡은 다음에 쏙 들어와요. 이걸 이제 세포 내 함입이라고 그러죠. Engulfing 또는 이제 endocytosis라고 얘기를 하는데, 들어올 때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바이러스에 코팅된 부분을 요가 딱 수제비 뜨듯이 얘가 세포막이 뚝 떨어져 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거든요. 이걸 퓨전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와서 자기 RNA를 풀어놔서 우리 몸에 있는 그런 전사 시스템을 지가 다 이용해 가지고 자기가 자기 RNA를 갖다가 다 복제하고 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복제한단 말이죠. 그래서 gRNA에다가 여러 가지 생존에 필요한 다른 또 이런 것들, 단백질이나 RNA를 갖다가 이제 이런 nucleocapsid 같은 것, 핵산 같은 걸 이제 자기가 만들어 가지고요. 이렇게 우리 몸에 있는 메커니즘을 쓰죠. 우리 몸에 있는 여러 가지 생산 기지들을 써요. 그래서 뭐 ER 같은 거, 이제 우리나라 말은 뭐라고 해야 돼? Endoplasmic reticulum 같은 거 써서, 이제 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얘네들이 세포로 들어올 때는 이제 receptor하고 빈틈이 있는 요거 이제 raft라고 그러거든요. 이 raft가 필요한데 또 나갈 때는요, 뭐가 필요하면 못 보던 거 보이시죠? 요게 뭐냐면은 그 콜레스테롤, 즉 lipid로 만든 membrane이에요. Double membrane envelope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지질로 만든 두 겹짜리 이 코팅이 필요해요. 그래야지 얘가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제 이 안에서 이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올 때도 코팅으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나갈 때도 코팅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나가는데, 이 경우에 있어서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하고 지방산 생성 이 기적을 지가 납치해가지고 지가 마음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우리가 쓰는 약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거죠. 한번 이제 확대해서 보면은, 자, 스타틴을 쓰면요, lipid raft 형성을 억제한다라고 되는데, lipid raft라는 건 이제 이 뗏목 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은, 요즘 뭐 연구자는 금방 알겠지만, 이거 보면 이제 이게 세포 막이란 말이에요. 세포막은 여기 이제 non lipid layer하고 lipid layer로 나눴어요. Non lipid layer는 이제 뭐 흔히 아시는 뭐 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lipid layer는 이렇게 콜레스테롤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sphingolipid도 있고 phospholipid, 인산 같은 것들, 뭐 크릴 오일 팔면서 하는 얘기, 뭐 인산이 많아요 할 때 인지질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여기를 얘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가 있으면 얘가 잘 붙어가지고 쏙 들어와 버리거든요. 근데 콜레스테롤 약인 스타틴을 쓰게 되면은 이게 덜 생겨요, 세포막에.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붙을 곳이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그거는 이 receptor가 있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 raft가 굉장히 중요한데 raft라는 거는 사전 찾아보시면은 그 뗏목 같은 거예요. 저기 이렇게 물에 떠 있는 이렇게 고무보트 같은 게 이제 raft라 그러는데, 근데 저는 이제 raft를 이런 것부터 배워서 잘 거꾸로 어감이 잘 이해가 안 가지만 이제 raft라는 게 이런 거예요. Cell membrane, 세포막에 떠 있는 이런 단위들을 이제 raft라고 그러는데 이 raft를 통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들어가는데 콜레스테롤 약을 쓰게 되면은 체내 세포 내 콜레스테롤 생성이 억제되면서 이런 세포 막에 있는 raft라는 게 생성이 억제되기 때문에 일단 코로나가 들어오는 걸 좀 억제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게 더 재밌는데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안에서 지가 다 우리 몸에 있는 걸 다 훔쳐가지고 우리 몸에 생산, 그러니까 공장을 다 훔치는 거예요. 이거 뭐 철 만드는 공장, 뭐 아연 만드는 공장, 자동차 껍데기 만드는 공장 다 지가 훔쳐가지고 지가 다 만들어요. 예, 완전 약탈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세포 죽이면서 지는 이제 나가는 거죠. 죽일 수도 있고 안 죽일 수도 있고 한데 나갈 때는 뭐가 꼭 필요하냐면 이런 우리 몸, 우리 세포에서 만들어진 그런 콜레스테롤 membrane, 콜레스테롤 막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콜레스테롤 막을 억제하는 게 바로 스타틴이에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잖아요. 스타틴이. 우리 콜레스테롤 무슨 로즈바스타틴, 아토르바스타틴, 뭐 리피토, 크레스토, 로주로, 리바로, 심바 뭐 이런 것들, 이런 스타틴 계통은 세포 안에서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에 이 바이러스가 최종적으로 우리 몸을 다 약탈한 다음에 세포에서 지가 탈출하려고 그럴 때, 즉 증식을 할 때 마지막 단계인 이 콜레스테롤 이중막을 생성을 억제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얘가 못 나가요. 그래서 이걸 replication을 억제한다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억제하고요. 또 중성지방약 있잖아요. 중성지방약 fibrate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좀 다른 기전이에요. Fibrate 같은 경우는 지방산이 축적되는 걸 억제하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산을 막 산화시켜버려요, 몸에서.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못 쓰게 하는 거죠. 말하자면 초토화 작전? 우리 옛날에 저 그 영화 같은 거 보면 초야 작전인가 뭘 해가지고 게릴라들이 많이 썼죠. 러시아도 그렇고 중국 공산당도 일본군이나 이제 독일군이 들어오면 걔네들한테 자원을 주지 않으려고 다 태워버리고 도망가잖아요. 마찬가지로 fibrate도 바이러스가 먹고 살 수 있는, 바이러스가 재료로 쓸 수 있는 모든 자원을 우리 몸이 그냥 태워버림으로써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론적인 기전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오는 거를 좀 못 들어오게 하고 나갈 때 맨 마지막 단계를 억제해서 세포를 보호하고, 이미 죽은 세포는 할 수 없는데 그 세포에서 나가려는 걸 발목을 잡아가지고 넌 여기서 죽어 하면서 이제 끌어당기는 거죠. 이제 그런 이제 실험적인 데이터, 세포 데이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험적인 데이터인데 그렇다면 정말 얘가 현실에서 쓸모가 있느냐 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어디에 나왔냐면은 이게 보자, Journal of Cardiology, 이것도 꽤 좋은 저널인데 여기 저기 안 복사했네. 이거 나중에 밑에다 해드릴게요. JACC, Journal of American College of Cardiology라는 거 나왔는데 좋은 논문입니다. 근데 이게 8월 11일 날 온라인으로 publish 됐어요. 이것도 역시 공짜예요. 한번 찾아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냐면은 이 코로나 19에 걸린 사람들 중에서 스타틴 복용자하고 스타틴 비복용자들 사이에서 중증이나 죽음으로 가는 게 누가 더 적은가 많은가를 본 거예요. 그래서 4개, 5개 정도의 큰 연구를 갖다가 다시 메타 분석을 했는데 8,900 몇 명이 9,000명이죠. 9,000명의 코로나19 환자를 대상으로 기왕에 스타틴을 복용하고 있던 사람과 스타틴을 복용하지 않은 사람들 간에 코로나19가 걸렸을 때 누가 더 사망이 많으냐, 그 다음에 누가 더 중증으로 가는 게 많으냐를 평가한 거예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스타틴 복용군이 비복용군에 비해서 중증이라든가 사망이 30% 정도 위험도가 떨어져 있어요. 근데 요거는 흥미롭게도 옛날에 이제 다른 병, 코로나 19 말고 뭐 패혈증 아니면 무슨 폐렴 뭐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도 스타틴을 쓴 그룹이 쓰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약 50% 정도 위험도가 감소됐다는 보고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프를 보시면 스타틴 해롭지 않고 이로울 수 있다. 왜 이롭다란 말을 못하냐면 이거는 이제 관찰적 연구이고 후향적 연구이고 관련을 본 거지 스타틴을 투여해가지고 좋아진 걸 확인한 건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간에 주로 이제 이태리에서 나온 연구 큰 거 하나, 그 다음에 USA에서 나온 거 큰 거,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차이나에서 세 개가 나왔죠. 그래서 보게 되면은 예, 한 이제 9만 9천 명 정도가 돼요. 그래서 요 네모의 크기는 이 사이즈의 크기예요. 그 연구에 들어간 사람들의 N값이에요. 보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1이면은요. 그 스타틴을 썼을 때 얼마나 좋으냐 했을 때 요 이쪽으로 가게 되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스타틴 쓴 그룹이 훨씬 안 좋다라는 거고요. 코로나 19 환자 중에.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스타틴을 쓴 코로나 19 환자가 스타틴을 쓰지 않은 코로나 19 환자보다 좋다는 뜻인데 토탈에서 보니까 hazard ratio 위험도가 0.7, 즉 위험도가 30% 낮아졌다는 뜻이에요. 즉 스타틴을 쓴 그룹은 쓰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예, 중증으로 빠지는 그런 위험도나 아니면은 사망되는 위험도가 30% 정도 감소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스타틴 말고 fibrate, 얼마 전에 신문 보시면요. 중성지방의 fibrate 코로나 치면 나올 거예요. 우리나라 기사에도 소개가 됐어요. 이게 되게 재밌는 연구인데 이게 이제 히브리 대학, 예루살렘의 헤브루 대학에 있는 교수가 발표한 건데 뭐냐면은 그 사람 그 폐세포에다가 코로나를 갖다가 감염시켜 놓고 이쪽에는 이제 중성지방약 fibrate를 쓰고 이쪽에 쓰지 않았을 때 놀랄 만큼 fibrate 쓴 그룹이 코로나 증식이 줄었다는 게 거의 뭐 스톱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인터뷰 내용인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fibrate라는 거는 초토화 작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도 이제 지방산을 막 분해시켜 가지고 연소시키니까 지방이 세포에 안 쌓이게 하는 약이거든요. 이제 그런 과정을 겪는 건데 PPAR 알파 이제 agonist 해가지고. 근데 이제 폐는 더구나 지방을 축적하면 안 되는 세포예요. 이렇게 가느다라고 이게 얇은 세포가 지방을 축적하면 죽죠. 근데 간 같은 거나 지방을 축적하죠. 그 간에서 지방 축적이 되는 게 지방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폐포세포는 그러면 안 되는데 희한하게 코로나가 감염된 세포는요, 세포 내에 포도당을 쓰는 거, 포도당 이용과 지방 이용이 되게 떨어져 가지고 당도 축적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지방산도 굉장히 많이 축적이 돼 있어요. 근데 세포 내 지방산이 축적돼 있다라는 건 세포로서는 죽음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중성지방약 5를 써보니까 그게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이제 세포 실험이고, 한 2, 3개월 후면은 이게 이제 사람 실험으로 이제 허가를 받아 사람도 실험을 할 것 같아요. 이 연구가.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가장 최근의 얘기예요. 결론은 우리 고지혈증 약이라고 하면 가장, 가장 많이 쓰는 약이 이제 콜레스테롤 약이니까 스타틴이죠. 뭐 여러분들이 드신 리바로, 로즈로, 로즈로미드, 그다음에 뭐 리피토, 아토바, 리피로우, 그다음에 아토젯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fibrate는 베자립, 그다음에 페노립, 리피딜 뭐 이런 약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약들은 코로나19 감염 적어도 더 악화시키진 않아요. 그 다음에 실험 결과에 따르면 오히려 코로나 19에 대한 중증 상태와 사망률을 줄이는 것 같아요. 같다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이제 전향적, 그 다음에 randomized, 무작위 그런 이제 실험 연구가 아니기 때문에 연관이 있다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러나 하여튼 현재 결과를 볼 때는요, 기왕에 이런 거 보기에 나쁘진 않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그래서 뭐 누가 얘기하는 거 듣고 내가 정말 안 그래도 고지혈증에다 당뇨다 억울한데 그래서 코로나에 더 잘 걸릴 것 같은데 이 약까지 먹으면 더 심해진다니까 이것도 의사한테 가서 얘기하면 무슨 얘기냐고 하면서 대답도 안 해줄 테니까 자기가 알아서 끊어야지 하면서 끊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절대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현재 결과로 볼 때는 기왕에 이 약을 복용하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끊지 않아야 돼요. 오히려 코로나에 더 좋을 수 있어요. 코로나 감염을 더 막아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중증으로 빠지는 걸 막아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지금 이 약을 복용해야 할 사람은 코로나19가 겁나서 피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잘 드세요. 기꺼이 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가 있죠. 그럼 이렇게 좋은 약이라면 고지혈증이 있든 말든 간에 그냥 코로나 걸리면 그냥 쓰면 어떨까? 지금 임상연구가 한 2, 3개월 정도 안에 진행이 될지 안 될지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2, 3개월 지나면 또 이제 사람 연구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코로나19 예방과 치료를 위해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는 사안, 고지혈증 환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현재 임상실험 중이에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